무산의 겨울은 언제나 길고 어두웠습니다. 해가 산 너머로 넘어가면 광산 마을 전체가 칠흑 속에 잠기고 그때부터 진짜 추위가 시작됐습니다. 영하 25도. 손가락 끝이 얼어붙어 감각이 사라지는 온도였지만 저는 그 손으로 20년째 기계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광산 사구역 굴착기 담당 강선희. 동료들은 저를 철손이라 불렀습니다. 망가진 기계도 제 손만 거치면 다시 돌아갔으니까요. 엔진 소리만 들어도 어디가 문제인지 알 수 있었고 볼트 하나의 미세한 떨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게 제 유일한 재능이었고 그 재능으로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선희 동무, 사목이 또 섰네. 좀 봐주게. 반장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공구함을 들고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기름 냄새와 석탄 가루가 뒤섞인 공기를 들이마시며 차가운 철판에 손을 댔습니다. 아, 여기로군. 유압 라인이 동파됐습니다. 예상했던 지점이었습니다. 렌치를 돌리고 파이프를 분리하는 동안 저는 집에 있을 딸 생각을 했습니다. 연아, 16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태어나 자랐지만 그 아이만큼은 달랐습니다. 엄마, 나 시험 1등 했어요. 한 달 전 얼굴이 해사하게 웃으며 달려온 연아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손에 쥔 성적표를 펄럭이는 그 아이를 보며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대학? 평양의 대학. 그곳에 가면 따뜻한 방에서 공부하고 배불리 밥을 먹고 얼지 않은 손으로 책장을 넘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선희 동무, 다 됐나? 예, 지금 마무리합니다. 대답을 하고 마지막 볼트를 조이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돌아보니 광산 소장 최길남이 서 있었습니다. 저 자식 왜 여기까지 내려왔지? 강동무, 수고가 많네. 잠깐 사무실로 올라오게. 최길남의 목소리는 언제나 그랬듯 기름지고 부드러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 목소리 뒤에 숨은 욕망을, 그가 원하는 게 뭔지. 사무실로 올라가는 철제 계단을 오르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
채널에 오시면 전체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